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의 집 서울 금천구 신축 현장입니다. 이 집은 한개동 64세대 17층으로 되어 있고요. 가디역 역세권에 위치한 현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20평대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구조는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습니다. 가디역이 가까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인근에서 1, 7호선 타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집일 것 같습니다. 1인 가족분들이나 신혼부부분들까지 충분히 거주할 수 있고요. 이 집의 장점은 역이 가까운 거 외에도 바로 옆에 안양천이 있습니다. 벚꽃 피는 시기나 가을철 운동하기에도 정말 좋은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입주금은 500만 원이면 입주하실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의 집입니다. 최소한의 입주금으로 안양천 뷰의 역세권 입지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집 바로 보여드리죠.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 신발장 잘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띄움 시공, 바닥 타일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 벽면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까지 들어가 있고요. 뒤로 보시면은 현관 들어오셔서 공간이 좀 있습니다. 신발 수납이 부족하시면 이쪽에 두셔도 되고 다른 수납을 하셔도 될 것 같은 공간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거실 보여드릴게요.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폭은 3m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등은 다수의 등으로 비춰주고 있고요. 왼쪽 벽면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엔 TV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에 이중창 현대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view가 막힘이 없는 view가 있는데요. 안양천 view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대박 view 이쪽으로 오셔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벽면 이렇게 소파 놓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3인용까지 설치가 가능할 것 같은 거실 공간이었고요. 층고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한층 개방감이 더해지는 것 같고요. 주방 바로 소개해드리면 일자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꽤나 알찹니다. 이쪽에 냉장고, 콤비 냉장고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 크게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오시면은 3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아래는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아주 알찬 수납을 자랑하고요. 일로 오시면은 첫 번째 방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부터 보면은 안방 사이즈 2m 90, 2m 70 사이즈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창도 통창으로 들어가 있어서 아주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 주셨고요. 침대 두시고 붙박이까지 자그마한 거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집이 다 트여 있어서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네, 통창이 너무 이쁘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2m 60, 이쪽으로 2m 20 사이즈입니다. LED 등 실크 벽지 강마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또한 창이 통창으로 되어 있어서 모든 창에서 답답하지 않음을 느낄 수 있고요. 여긴 드레스룸 이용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욕실 사이즈가 꽤나 좋습니다. 안쪽에는 문을 열면은 실외기랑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다가 물 차단할 수 있는 파티션이 있습니다. 그거 이렇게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충분히 샤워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세면대도 크게 들어가 있고 조적으로 된 젠다이까지 튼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평수가 크진 않지만 젊은 분들에게 딱 맞는 집이 아닐까 싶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 신나는하우스는 특가 할인 세대, 해약 세대, 엑기스 세대 등 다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 얻으셔서 좋은 가격에 좋은 집 마련하시길 바라며 영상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